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함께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서 25장 9절입니다. 그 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아멘. 오늘은 삶의 변화 27번째로 최후의 승리라고 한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사야가 사는 시대는 혼돈의 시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특별히 정치적으로는 군사적으로 아시리아라고 하는 대제국이 전쟁의 분위기로 몰아가고 있고 침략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 전쟁의 승리보다 더 중요한 가장 근본적인 죄의 문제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24장부터 27장까지는 이사야의 소묵시록, 소계시록이라 할 정도로 하나님이 열방을 심판하시는 것과 또 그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고 마지막 날 하나님이 소망을 주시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방의 심판과 승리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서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 땅에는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삶의 전쟁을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의 전쟁이죠? 죄와의 전쟁이고 거룩과의 전쟁이요. 우리는 죄와도 싸우지만 그러나 거룩에 대해서도 잘 싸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거룩에 대해서 대항한다는 것이 아니라 거룩을 막고 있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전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선과 악, 또 이와 같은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삶에 대한 평가가 결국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인생을 창조하시고 또 구원하시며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 하나님 앞에서 의의 재판이 기다리고 있어요. 반복하는 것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반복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 안에서 잘 준비가 되도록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와 같은 의의 재판이, 심판이 있는 다음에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승리와 잔치가 있게 돼요. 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의 승리와 또 기쁨의 잔치가 벌어지고 있는 그 내용을 25장에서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24장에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25장에서는 갑자기 하나님의 찬양을 높여드립니다. 마치 홍해가 있을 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그렇게 그들이 있을 때 그 홍해를 가른 다음에 그리고 그 홍해를 건넌 다음 그들은 함께 온 민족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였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고 그 말과 그 탄 병사들을 하나님이 다 이 홍해에 수장시키셨도다 라고 하면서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높여드린 것처럼 이제 승리의 하나님을 이사야가 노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의 단어들을 생각할 때 반대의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 훨씬 더 신앙생활하는데 유익이 되고 더 접근성이 좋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죄와 싸우는 것 다 알아요. 그런데 거룩과 싸우는 것, 거룩에 대하여서 나가는 것, 우리가 얼마나 그 부분에서 미약한지 또 준비가 되지 않은지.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이라고 불러요. 주라고 불러요. 그러면 주라고 부르면 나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나는 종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주님이라고는 부르는데 종으로는 내가 종인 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입술로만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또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이라는 것은 내가 피조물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데 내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잊어버리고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고백하면서 말을 할 때 반대적인 것을 생각하면 훨씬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또 섬기는데 유익이 돼요. 내가 주님을 높이고 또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하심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뜻대로 행하셨다. 하나님이 정하신 뜻, 지금 열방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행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왜 그렇게 세계가 힘들고 지진이 처처에 재앙들이 있고 또 이스라엘과 또 이란이 지금 전쟁을 하려고 옆에 나라들을 부추기면서 요르단에도 전쟁의 선포를 지금 하고 있고 여러 또 상황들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뭘 하고 계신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대로 성실하심과 진실함으로 행하셨다. 그래 하나님의 성품이 있습니다. 성실하심과 진실하심이요. 하나님이 그와 같이 정하신 뜻대로 아무도 그 하나님의 그 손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으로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실 때 우리는 염려를 맡길 수가 있습니다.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올 수 있습니다. 원수들이 내 앞에 진을 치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심으로 두려움이 없이 오히려 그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면서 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을 누구로 믿는가라는 것이에요. 이 이사야의 고백만이 아니라 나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나는 하나님 어떤 분으로 나는 섬기고 있는가, 나와 하나님 관계는 어떤 관계인가, 입술로는 부르지만 나는 종된 삶을 그분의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있는가, 오늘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오늘 시간도 모든 것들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생이 주의 것이라고, 살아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어도 주님을 위한 것이라고, 그렇게 사나 죽으나 내가 주의 것이라 라고 우리는 알지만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우리에게 인생에서 하나님 어떤 분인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자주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씀이에요. 이사야는 신실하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부르심과 그 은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여호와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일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 여호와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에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일을 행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일을 만들어서 반드시 성취하신다. 그래서 말씀을 보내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 하나님, 일부터 만든 것이 아니라 말씀부터 우리에게 전하시고 그 일 행하심으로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약속의 하나님, 성취하신 하나님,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비밀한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하신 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셨을 때 하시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들려집니다. 그 행하신 신실하심을 오늘 2절에서 말하기를 주께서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그 많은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수많은 나라의 그 큰 군사들 그리고 성들을 하나님이 돌무더기로 만드시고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성읍이 건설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그 큰 성읍들이 다 무너지고 이제 서지 못한다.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로다. 이 말은 주님이 결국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주님 앞에서 어느 나라도 설 수가 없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 그 삶이 올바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이렇게 강하고 또 파괴만 하시는가? 아니요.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서 그렇게 심판하시지만 약하고 또 연약한 자들에게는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세요. 4절에 주는 포악한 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악인들이 판을 칠 때 그 말이에요. 빈궁한 자의 요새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의 눈에는 만물이 다 드러나 있어요. 우리는 계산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왜 이런 일이 그렇게 일어났을까, 저 사람에게는 참 안타깝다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은 분이시고 하나님 공의로우셔서 아무도 그 하나님의 판단에 이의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환난 당한 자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 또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리이다. 약육강식의 시대가 되어가고 있고 그렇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그 기준이 있어요. 하나님의 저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찬 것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의 주권자, 선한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믿으면서 우리가 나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성실하심과 정직하심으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 전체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권세와 이 땅의 성공이 삶의 평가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가, 가진 자는 가진 대로, 종은 종대로 부르심을 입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대로 주신 분이 계획을 하시고 심판하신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 그리고 정직한 계획들을 가지고 돌보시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기사를 찬송하겠다라고 이사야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그 잔치, 인내함으로 참 억울한 일도 많고 그렇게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라고 하면서도 믿음 끝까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요한계시록에 적은 믿음을 가지고도 배반치 아니하고 그들 끝까지 지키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그들의 이마에 씌워놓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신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위한 잔치를 베푸세요. 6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하나님이 잔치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그 잔치는 준비한 잔치예요. 그냥 허겁지겁 그렇게 기분에 따라서 한 것이 아니었고 오래전부터 준비한, 그래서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와 포도주로 연회를, 이 연회는 결혼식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만민을 위하여서 기름진 것과, 이 기름진 것은 우리에게 영적으로 가장 풍성한 상태를 지금 이렇게 기름지다라고 하는 것으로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의 풍성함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가장 잘 준비하여서 최고급이죠. 그렇게 하셔서 우리에게 연회를 베푸신다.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오래된 포도주일수록 귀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것들을 준비했음을 이렇게 말씀하는 천국의 잔치죠. 최고급 요리와 최고급 포도주 기쁨으로 풍성한 연회를 베푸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으로 영혼과 육체를 새롭게 하고 그리고 신령한 음식과 음료로 풍성한 만족이 있는 그런 잔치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그렇게 육적으로 영적으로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하나님이 다 제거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 먹고 있어도 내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아픔이 있으면, 또 그런 질병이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영육에 풍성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어려움들을 다 제하신다. 7절에 보니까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은밀한 것도 없습니다. 다 드러나게 되고 죽음까지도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자, 이 우리가 살면서 가장 어렵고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이 죽음이라고 하는 공포라고 했습니다. 죽음으로 사탄은 평생 우리를 종로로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그 죽음에 대하여서 사망의 선고를 내리게 돼요. 더 이상 죽음이 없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망이 사망을 당한 것이고 죽음이 죽음을 당한 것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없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주님이 눈물을 씻기시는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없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걱정과 근심해 본 적이 없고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해 본 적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쁨이 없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더 이상 그 나라에는 죄와 또 슬픔과 사망과 아픔과 모든 저주들이 전부 다 사라지는 말 그대로 천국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눈물을 닦아주면서 생명의 면류관으로, 의의 면류관으로, 금 면류관으로 우리에게 씌우시는 위로의 잔치요, 보상의 잔치가 되게 돼요. 그래서 영광의 기쁨을 나누게 되는 승리의 모습이죠. 9절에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라. 자, 우리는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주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나의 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나와 하나님 관계가 먼저 성립이 돼요. 그리고 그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하시면, 섬기면 이제 한 가족이 돼요. 한 하나님을 주로, 한 하나님을 섬기는 가족이 되게 됨으로써 우리의 하나님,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몸이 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으로 되어지는 순간 우리가 됩니다. 그래서 따로따로가 아니라 우리 교회 안에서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되는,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이라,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린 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또 하나님께 간절한 기대였습니다. 이는 여호와시라. 그 이름을 여호와라. 일을 지어서 반드시 성취하신 하나님, 그가 신실하심과 정직하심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잖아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그래서 모든 심령에 하나님이 큰 기쁨을 주시고 나만이 아니라 우리 함께 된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로 온 하나님의 은혜를 보라 하나님이시라. 모두가 찬양하지 않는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전부 찬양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만나고 싶었고, 그렇게 간구하고 싶었고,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하나님, 그를 기다렸으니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하나님이, 사모했던 하나님 우리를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얼굴과 얼굴을 마주 대하여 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모하지 않는 자는 설 자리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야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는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되게 됩니다. 왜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지, 왜 내게 이런 굴곡들이 있었고 음침한 골짜기들을 지나야만 했고 아픔들이 있었는지 이해되지 않았던 것들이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하나님의 이끌으시는 모든 과정 앞에서 눈 녹듯이 다 사라지게 되고 이해가 되게 되어 그분의 구원의 큰 능력을 오히려 찬양합니다. 아, 주님이 그와 같은 계획을 가지고 나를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감사 찬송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구원의 기쁨, 이 감격을 노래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서 그래서 우리에게 만 입이 내게 있어도 그 입 다 가지고 하나님을 다 찬양할 수가 없게 되는 놀라운 은혜, 이것이 영광의 찬송이고 기쁨의 찬송입니다. 이제 성도들은 미래를 분명하게 보고 오늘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잔치를 보면서 그 잔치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우리는 승리를 보고 살아갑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정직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오늘 지금 악인이 승리하게 보이고 오늘 눈물이 마를 날이 없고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정하신 뜻대로 반드시 행하시고 신실하게 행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자 결코 낙심하지 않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잔치하고 미리부터 준비하신 그 잔치를 우리를 향하여서 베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날을 바라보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서 오늘도 주님 내게 주신 모든 것으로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것이오니 주님의 것이오니 주님 뜻대로 사용하여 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이 드려질 때 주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임마누엘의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망 없는 시대요 오늘도 어떻게 살아갈까 염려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기쁨과 영광의 하나님입니다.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앞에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오늘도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왕노릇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때마다 일마다 도와주시고 우리의 모든 길에 우리보다 앞서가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